지금 순무는 태국이에요. 옆에 아저씨가 헐벗고 있네. <laughs> 운동을 하고 오셨나? 순무 툭툭이 탔어요. 툭툭이. 안녕. 옆에 너무 아저씨가 다 벗고 있어. <laughs> 생각보다는 안 아파요. 아파? <laughs> 왜 저래? Yes, Thailand. 너 다리 너무 적고. <laughs> 네, 이렇게 찍을게. 네, 애교 잘 부려요. 아침에 일어나면 완전 인사. 아, 필리핀. 응? <laughs> 저희는 결혼식은 아직 안 했는데 부부예요. 우리 어디서 내려야 되지? 아, 진짜? 거의 다 온 것 같은데? 다 왔어? 우리 돈. 그냥 이렇게 내려. <laughs> 그냥 이렇게 내리는 거야, 벨 없이. 30 내면 되지 않나? 30.
얼마야?
하나 15야.
아, 아까랑 다르네. 아까 30이었는데? 밤이라서? 여기가 생각보다 안 더워서 지금.
안 보여.
안 보여 이거 돈.
이게 얼마야?
<laughs> 아니, 그게 뭐, 그냥 큰 돈 내.
뭐야?
좀 내야겠다 그냥.
돈이 없어.
그래도 큰 돈 내자. 아, 500이다.
아니, 이걸로 내. 100 내, 100. 왜 혼돈의 카오스.
아니, 내가 여기 45.
게임.
바이바이. 순무 또 뭐 봤어요?
뭘 봤어?
와, 두리안 노맛이요. 두리안 어땠냐고 물어보심. 토하는 줄 알았어. 근데 순무가 두리안 막 먹으려고 했잖아, 그치?
응, 샀었어? 좋아할 것 같아 먹어.
네, 가방에 넣어서 타야 돼요. 근데 모짜는 두리안, 말린 두리안 봉지 집에 놨는데 다 뜯어 먹었대.
응. 어떻게 안 다쳤어?
근데 어떤 사람은 두리안 먹어도 된다고 했대.
오.
안 돼, 안 돼, 저로. 여기 길에 들깨가 많아가지고.
그냥 나와. 나와.
응, 괜찮아. 건널까, 여기서? 오토바이 조심해가지고. 희진아, 우리 여기서 건너가자.
근데 안 건너도 되는데 원래. 아니면 너 가리면서 가자. 내가 이렇게 하면서 갈게.
아. 순무 비행기에서 안 짖어요.
이거
아, 여기 엄청 큰 들깨가 있어가지고. 미안, 멍멍아. <laughs> 아, 태국 길에 있는 강아지를 뭐라고 해? soi dog이라고 한다 그랬나?
처음
소이가 골목이란 뜻이잖아. 여기는 뭐야? 희진아? 여기 무슨 식당인가 봐. 여기 seafood 파는 데인가? 자기 순무 좀 보여주지. 아, 네. 친구랑 셋이 왔어요. 근데 여기서 편집을 못 해가지고 지금 영상을 더 올려야 되는데 못 올려서. 걸어갈 거야? 쉬할 거야?
고양이다.
어디? 안 돼요. 지지, 지지. 몰라.
올라가 위험해.
아, 옆으로 가자.
응.
뭐 같이 가.
<laughs> 태국 라디오. 지금 몇 시지 여기?
7시.
6시 40 아닌가?
7시, 7시.
7시? 여기 7시고.
한국은 9시겠네.
아 진짜? 2시간 시차?
응.
지금 숙소에 가는 중이에요. 마사지 받고. 우리 순무도 마사지 받았지? 응, 뭐 쌀 건가 봐. 신아 잠깐 순무 응가. 순무 <laughs> 응가?
이거 할 때 됐지, 오늘.
에, 아이고 창피해. 왜 이렇게 응가를. 엥? 저게 무슨 응가야? 다 쌌어? 저게 다야? 태국 마사지 좋아요. 싸고.
일로 와. 안 돼, 안 돼.
한 시간에 얼마야? 아까 그건 8,000원? 10,000원?
응.
뭐야? 뭐 응가했어? 가자. 안녕. 가자. <laughs> 응가할 때가 됐어요, 지금.
엄청 끄네.
응?
편의점 갈 거야? 안 갈 거지?
아니, 여기 잠깐 앉는 게 어떨까? 여기 좀 복잡한데?
응?
여기 복잡한데 잠깐 앉는 게 어떨까?
좀 안 와.
한번 안고 가자. 하나, 둘, 셋.
똥 좀 버려주라.
아, 어디? 이거? 이거야?
응.
와, 여기 무슨 맛있겠다. 꼬치구이. 여기 라이브 하네? 하지 마.
유튜브 보는 거야.
배고프다. 순무도 배고프지? 하지 말래.
왜 세로로 찍어?
몰라. 내가 이거 처음 해봐가지고 <laughs> 세로 가로 설정했는데 할 수 있는데 내가 모르고 세로를 눌렀어. 근데 사실 여기는 다 이렇게 밥도 바깥에서 먹고 뭐 식당이 따로 실내가 없고 이래서 강아지랑 같이 가도 상관이 없는 데가 많고 그래서 오히려 더 괜찮은 것 같은데 들깨가 좀 많아요.
응.
응, 들깨. 음. 음. 근데 태국 사람들이 좀 친절한 것 같아. 약간, 그치?
응, 훨씬.
어디보다? 베트남 이런 데보다?
홍콩.
희나, 우리 밥 어디서 먹을까?
엿?
엿? 엿 레스토랑 이런 데서 먹을까? 여기 메뉴판 한번 봐봐. 봐봐, 메뉴판. 얼마야 가격대가? 어, 괜찮네?
음.
가격이 싸네.
먹을 거야? 여기서?
밥을 먹을까? 이런 건 시가다, 시가. 그래도 그냥 괜찮은 것 같은데 가격은?
가격은 해변이랑 비슷한 거 같아.
희진이 맘대로 해. 바닷가 가서 먹어도 되고.
불이 안 켜져 있어.
그니까 안 켜져 있으면 검은색 먹어야 돼.
음. 불 켜져 있겠지.
촛불 몇 개 아직.
응.
아, 마음대로 해도 상관없어.
순무 이제 밥 먹을 거예요. 안녕. 또 만나.
거기 이름 뭐야?
여기.